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성현입니다. 안녕 난쟁이들, 반가워요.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 바로 여러분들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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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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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댓글 읽기 코멘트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멘트 리딩이 4편인가요? 예, 코멘트 리딩이 조금 약간 좀 늦어지는 감이 없잖아 있죠? 예, 요즘 들어서 부쩍 정신없고 컨텐츠 촬영하느라 댓글 읽기를 잘 못하고 있었는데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할 시간이 됐다 해가지고 댓글 읽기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코멘트 리딩 4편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말 느리게 해보세요. 너무 빠름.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컷 편집을 타이트하게 넣다 보니까 말이 되게 빠르다는 의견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말을 천천히 보는 거는 제 성질에 좀 맞지가 않아가지고요. 이제보다 좀 더 천천히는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원래 말을 빠르게 하는 성격이라 말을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잘 못 들으실 수 있으니까. 두 번째 댓글입니다. 편집 프로그램 뭐 사용하시나요? 저는 지금 현재 프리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상마다 제가 편집 프로그램을 뭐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답변이 다 달라서 혼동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전에는 베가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했었고 프리미엄 이제 어도비의 프리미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했다가 맥북을 산 뒤로부터 파이널 컷을 사용했다가.
어도비 회사에 있는 프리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데스크탑을 사용해서 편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전문적인 툴이 필요해서 프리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휴대폰 어플을 물어보시더라고요. 휴대폰으로 편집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로 편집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세 번째입니다. 말을 되게 잘하셔서 엄청 부러워요. 말 더듬지 않고 정확하고 빠르게 말하는 훈련 같은 것을 따로 하시나요? 제가 예전에 아프리카TV를 시작했을 때 그때 게임 방송을 했었는데 이제 채팅창을 많이 읽어주는 습관이었어요. 여러분들 그 시청자분들이 채팅을 치시면은 제가 다 하나하나 다 읽어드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발음도 연습이 되고 말 속도도 연습이 되고 말 억양이나 어떤 갑자기 강조하는 부분 같은 이런 <laughs> 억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화법 같은 게 연습이 돼가지고 조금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책을 많이 읽었어요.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을 페이스북을 하기 전에는 정말 소설책을 많이 읽었어요. 예, 책 읽는 게 도움이 되실진 모르겠지만 책 읽는 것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또 공포 라디오를 진행을 했어가지고 약간 말을 틀리지 않고 읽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따로 훈련보다는 제가 영상 활동이나 방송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노래 음원은 언제 공개되시나요? 노래 음원 같은 경우에는 원래 2월 달에 제가 이제 앨범을 발매하려고 했었는데, 아쉽게도 이제 제가 회사를 차리고 있고 UPD와 함께 회사를 차리고 있고, 그리고 그에 관련해서 뭔가 좀 많은 것을 하고 있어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UPD가 원래 제 음원을 발매를 해야 되는데 회사 관련해가지고 막 스튜디오 이사하고 막 뭔가 미팅하고 투자금 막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사무적인 업무를 보다 보니까 음원 발매가 조금은 늦어졌습니다. 아마 3월달 중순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정확한 날짜가 나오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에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대충 3월달에 나온다는 것만 기억해주세요. 다섯 번째입니다. 이분 대학교는 어디 붙었나요? 저는 경기도 의왕시에 있는 계원예술대학교 영상디자인과를 붙게 되었습니다. 원래 사실 많은 대학교를 넣었었고 영상 도중에서도 막 다른 학교를 합격했었다 했었는데, 제가 예술대학교를 지망했었고 그래가지고 계원예술대학교 수시 2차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계원예술대학교 영상디자인과로 대학교를 합격했습니다. 사실 영상디자인과 가면은 애프터 이펙트라는 편집 툴로 무언가가 좀 더 고퀄화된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대학교에서 배운 것들을 제가 영상에 다 쏟아붓겠습니다. <laughs> 여섯 번째입니다. 유튜브로 생방해주세요. 제가 원래 유튜브 라이브로 영상을 진행을 거의 안 했었죠. 유튜브 라이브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었는데 요즘 최근 들어서 아프리카 TV를 통해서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캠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라이브 기능이 좀 더 안정화되고, 그리고 렉도 좀 걸리지 않게 최적화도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별풍선 기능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농담이고요. 아무튼 그런 게 좀 더 최적화가 되면은, 그리고 호환이 잘 되면은 그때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사실 제가 게임 컨텐츠를 진행하기로 했었는데 그걸 라이브로 한번 풀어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여러가지로 좀 라이브 관련해가지고 좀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예, 우선 지금 아프리카TV의 난쟁이 성현, 예, 난쟁이 성현 이름으로 지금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고, 여기 아프리카TV에서 좀 더 컨텐츠를 좀 더 갈고 닦고 만들어내가지고 유튜브 라이브 때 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와, 오늘 봤는데 겁나 깐죽대는 듯. 다시는 안 봐야지. 정말 고마워요. 다시는 보지 마세요. <laughs> 예, 제가 원래 영상에서 약간 깐죽대고 말 많고 약간 그런 게 조금 컨셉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은 너그럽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제가 원래 평소 성격이 욕도 많이 하고, 예? 그렇게 착하진 않거든요. 조용조용하지도 않고 말 되게 많이 하고 수다 떠는 거 되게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예, 평소 성격이 영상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조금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 원래 평소 성격인 걸 어떻게 해요? 아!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 댓글 읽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예전보다는 악플의 비중이 되게 적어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많은 분들이 항상 응원해주시고 그러셔서 항상 여기 가슴 한쪽이 미워 약간 그 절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튼 항상 좋은 댓글 감사하고요. 이번에 코멘트 리딩 4편, 예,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막 질문하신 것들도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은 제가 따로 영상으로 찍을 예정이에요. 예를 들어서 방송 장비는 뭐 사용하시나요? 편집은 어떻게 하나요? 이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따로 이렇게 영상으로, 예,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까지 여러분들 코멘트 리딩 4편, 댓글 읽기 4편이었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토요일날 봐요. 알겠죠? 안녕!